서기 천구백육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이날 오전 열 시 이십 분 서울특별시 시민회관 대강당에서는 세계기독교 통일신령협회가 주최하는 백이십사 쌍 이백사십팔 명의 합동결혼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 영예로운 성례에 참여한 남녀 청년들은 그동안 남이 이해하지 못하는 선각자의 고충을 안고 최후의 종교혁명이라는 역사적 현실 앞에 마음과 몸을 바쳐 한결같이 피투성이의 싸움길을 헤쳐나온 당대의 역군들인 것입니다. 돌아보건대 모든 이웃이 생존 경쟁에 여념이 없고 같은 세대의 동료들이 출세와 영달을 꾀해서 전심전력을 기울이는 유혹적인 판국에서 이들은 무일푼한 몸으로 낯설은 타향길에 개척 전도를 나가고 목매한 겨레들의 눈을 열어주고자 일대 국민 계몽운동을 강행했던 것. 그러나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금식으로서 하늘에 호소하고 거처가 없어 한지에서 밤을 지새며 혹은 피를 팔아 성전 건축을 재촉하는 등 오직 한마음 창생광제에 역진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 머리를 숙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삼천오백 명의 하객으로서 만장의 성황을 이룬 시민회관 대강당, 홍정복 충남지구장의 사회로 식은 드디어 막을 올렸습니다. 먼저 본협회의 협회장이신 유효원 선생의 취지 설명이 행해졌습니다.
만강의 감사를 맞이하는
그 다음에는 들러리의 입장입니다. 이들은 이미 전년의 합동결혼식을 통해서 성혼한 선배 가정 중에 스물네 쌍이었습니다. 그런 후에 주례하시는 선생님 양위분께서 입장하십니다. 마침내 선생님 양위분께서 식장 후면에 각각 남북으로 마련되어 있는 발판 위에 올라서시어 서로 마주 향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신랑 신부의 입장, 축복의 손길로서 복된 젊은이들이 다가오기를 기다리시는 선생님 양위분의 은총의 관문을 향해서 신랑 신부들은 한 쌍 한 쌍 걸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숙히 머리를 조아리면 일일이 그 머리 위에 방향 짙은 향수를 뿌리시기를 되풀이하셨습니다. 이것은 개별적인 축복과 안수의 표시입니다. 이 은총의 관문을 통과해가지고는 한 쌍 한 쌍 발걸음을 맞추어서 지정된 자리에 가서 정렬하는 것입니다.
엄숙히 하늘 앞에 서약하는 사개 조항에 걸친 문답이 행해졌습니다. 선생님께로부터 역사적인 비탄과 현실적인 감격과 미래적인 소망으로 눈물겨운 축도가 울려졌고 모두는 흐느껴 오르는 정념을 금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인생의 슬픔인 동시에 하나님의 슬픔임을 저희들은 잘 압니다. 그런 연고로 식기 전 흙만 떠 멀어져는 인간의 가치를 지니고 말았습니다. 이런 인생들을 하나님 버려주시지 아니하시고 멀고 먼 자리에 떨어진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 종의 도리를 세워 역사하심이 구약 역사였기에 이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자신이 종의 도리를 가르쳐 개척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신학의 세계를 들어와서 이
예물 교환의 순서에 들어가 신부는 신랑에게 고급 도장을, 신랑은 신부에게 금반지를 서로 기념으로 주고받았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백이십사 쌍의 결혼이 성립되었다는 선포를 내리시고 뒤이어 신랑 신부가 봉정하는 꽃다발을 거두셨습니다. 그 다음엔 순서에 따라 유광열 선생의 송시낭독이 있은 다음 축사에 들어가 먼저 재건국민운동 본부장 이관구 선생의 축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건사회부 장관을 대리한 차관의 절절한 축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엔 양윤영 선생의 축가가 있었습니다.
끝으로 선생님 선창으로 백이십사 쌍 신랑 신부 만세를 선창했습니다. 이상으로서 본식은 일단 폐식되었습니다. 시각은 오후 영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폐식의 즈음에서 사회자는 외국에 산재한 통일교회 식구들과 국내 각계 요로에서 보내온 축전 낭독을 했는데 그 명세는 미국 통일교회 여덟 통, 일본 통일교회 스물두 통, 독일 통일교회 두 통, 도지사, 군수, 서장 등 일선 지방기관장에게서 열 통, 그 밖에 열여덟 통 등이었습니다. 새나라 자동차 백오십 대 동원, 차 앞머리 좌우에는 태극기와 협회기를 꽂았고 옆에는 통일교회 합동결혼식이라고 쓴 표지를 내걸었습니다. 그런데 행진 코스는 광화문 네거리에서 종각을 끼고 돌아 종로를 거쳐 동대문 서울운동장 앞 퇴계로 남산, 남대문, 시청 앞을 통과, 다시 식장인 시민회관까지 오는 서울시가를 일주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시 오십 분 행진은 시작되었습니다. 맨 앞에는 경찰 백차가 전위역을 해주었고 그 양옆과 중간중간에 경찰의 사이드카가 호위하는 가운데 출발한 차는 오후 두 시 십 분 다시 시민회관으로 돌아왔습니다.